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뭐라지? 이 디스코드를 활용해서 뭘 할 수 있을까? 고민 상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민 우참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공감 안 되면 웃을 수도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고민을 들고 오셨나요?
아이스크림이 혹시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데 돈이 없다. 왜, 왜 돈이 없죠?
어, 안 벌었어요.
안 벌었다. 지금 학생이신가요?
네.
부모님이 혹시 용돈을 주시나요?
아직 안 주셨어요.
아직 안 주셨으면 부모님 보고 용돈 달라 한 다음에 잠깐 채팅창에서 훔치세요. 뭐죠? 본인 경험담, <laughs> 본인 경험담 자제하시고요. 부모님 보고 그 지금 용돈을 달라고 와보세요. 저희가 기다릴 테니까.
네, 알겠어요.
네네네, 용돈 달라고 와주세요. 아이스크림 몹시 먹고 싶다 한번 얘기해보시고.
엄마, 나 돈 좀 줘!
죄송한데 제가 엄마라면 바로 죽방을 갈겼을 것 같거든요.
끝이래요.
가서 <laughs> 어머니 아이스크림 먹고 싶습니다. 아이스크림 좀 먹게 돈 좀 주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빨리 가서.
알겠습니다.
네네, 밥상에 스팸 없다 스팸 없다고 없지 마세요. 빨리 갔다 오세요.
네.
네네네, 빨리 갔다 오세요. 아니 용돈 안 받았으면 용돈 줄 수도 있지.
A few moments later.
끝인데요.
야, 얼마 받게 되셨어요?
만 원 정도 받을 것 같네요.
아이스크림 먹는데 만 원을 받았다고요? 혹시 지금 트위치 구독은 하셨나요?
어, 돈이 없어요.
방금 <laughs> 용돈 받으신 거 아시는데 분배란 게 있어요.
그,
제가 이제 고민을 해결해 드림으로써 이익이 팔천 원가량 발생하셨거든요.
그, 아, 잠시만요.
아니 아니 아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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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엄마한테 얘기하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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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예, 예. 아, 고민 상담 고생하셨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저. 아, 여보세요?
아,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시죠?
제가 연애를 못해요.
아하, 연애를 못한다라.
<laughs> 네네.
아하. 제가 간단한 인적사항 좀 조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지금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세 살.
딱 좋네. 아, 어디 사세요?
아, 청주요.
청주요? 아, 탈락. 지금 딱 그 연애를 왜 못하는지 제가 저 정확하게 알았어요. 지금 청주에 살아서 지금 연애를 못하시는 중이에요. 지금 보니까.
이, 이사를 가야 되나?
네네네네.
아하.
지금 그 청주에 그 좀 뭐랄까 여자를 볼 줄 아는 남성분들이 좀 많이 없나 봐요, 지금.
어어어. 아, 음, 음, 음.
지금 이제 바로 인천으로 바로 이제 싹 올라가시면 이제 좀 여자를 볼 줄 아는 좀 청주 비한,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어떡해.
아니 아니 여러분들 방방방 안 되시나요? 혹시 스팸 없으면 박사 없나요, 여러분들? 왜 그러시죠? 아니 근데 본인은 왜 연애를 못한다고 생각하세요?
이런, 어떡해. 제가 너무 매력이 넘쳐나서가 아닐까요?
매력이 넘쳐나서 연애를 못하, 그러니까 남자들이 좀 두려워한다. 뛰어난 여자기 때문에.
아, 맞죠, 맞죠. 아, 맞죠, 맞죠.
다름이 아니라 그 지금 여기 디스코드 올 게 아니라 그 다른 좋은 병원을 소개해드릴 테니까. <laughs>
에헤이.
연애 경력이 몇 번 되시나요?
모, 모쏠.
아, 모쏠이시네 보니까.
아, 그러네요.
아하.
그래서 못했네, 내가.
그럼 연애를 하려고 어떤 시도를 하셨죠? 뭐 소개팅을 한다던가, 그러니까 뭐 길 가다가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말을 걸어본다던가 뭐 그런 시도는 해보셨나요?
아니요?
아니 그 시도도 안 해놓고 난 왜 연애를 못하시냐고.
이제 저는 이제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거죠, 이제 저 같은 경우.
아, 전형적인 그 사이코구나.
아, 제가 어떻게 사이코예요. <laughs> 제가 어떻게.
<laughs> 자만추는 그 애니나 그런 데서만 일어나는 거고요. 그 드라마 보면은 자만추 많이 일어나죠.
어허. 네.
근데 그 왜 드라마가 잘 되는 줄 알아요? 현실성이 없기 때문에 드라마가 잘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겠다 이거죠.
그러면 자연스러운 만남 하면 방구석으로서 밖으로 좀 많이 나가야 되는데 하루에 몇 번 정도 나가시나요?
안 나가는데요?
그럼 이제 방구석에서 자연스럽게 집으로 남자가 들어오길 <laughs> 바라는 건가요 지금?
아니, 집에 <laughs>
자연스러운 만남도 이제 이루어질 수가 없거든요, 환경이.
들어올 수도 있죠. 창문 열고서.
아, 창모에 이제 고독이랑 이제 자만추를 하고 싶다.
네네.
낭만적이시네. 그러면은 자, 가짜 랜선 소개팅 한번 해볼게요. 상황극입니다. 아시겠죠? 타코왕 김타코씨. 이분은 뭔가 진짜 있습니다. 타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몇 살이신가요?
충남 사는 스물한 살이요.
어, 매력 뭐야? 말하는 말투 뭐야? 혹시 연애 중이신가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랜선 연애. 자, 그럼 두 분 대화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귀멸의 칼날이라고 아세요?
<laughs> 이별의 칼날이요?
아, 제가 거기서, 야, 이거 제니츠를 좋아하는데요.
네네. 음, 음, 그러시구나.
아주 귀여워요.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구나.
자, 여기까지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분이시네.
예, 타코씨.
저 이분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예, 저도 느꼈어요. 타코씨.
음.
네.
그 오늘 다시 보기 보시면서 왜 실패했는지
<laughs>
네.
처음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문제, 그게 문제예요. 제가 타코씨 문제 알려드릴게요.
와, 네.
귀멸의 칼날 좋아하냐고 물어봤는데 프, 프, 프로필 사진은 살선생이야. 안 맞아.
맞아, 맞아.
귀멸의 칼날 제니츠 사진이었으면 아,
이게 사실 한번 떠본 거거든요. 만약 귀멸의 칼날을 안 좋아한다면 바로 노선을 바꿔버리라 했거든요.
아, 검증을 하려고. 그럼 진짜 두 분 다 처음 진짜 테이블에 갖고 지금 상황을 딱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카페에 왔어. 지금 커피는 안 시키고 서로 테이블에 앉아있다 생각하고
네네.
네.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어, 타고, 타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카페가 되게 맛있어요.
카페가 맛있어요. 아, 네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거든요. 네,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저도 아메리카노 좋아해가지고 저희 잘 맞네요. 이런 거.
아, 좋네요.
네네.
디저트로 혹시 뭐 드실 거예요?
아, 혹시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저는 솔직히 디저트를 안 좋아해요.
아, 저도 디저트 안 먹거든요. 저희 잘 맞네요.
와, 우리 너무 잘 맞는다. 우리 그럼 커피 다 드셨나요?
네네. 난 커피를 안 시킨 거 아니에요?
아, 맞다. 일단 제가 시키고 올게요.
네. <laughs>
A few moments later.
그,
아, 이거 갔다 왔는데 이거 오늘 그 커피가 다 떨어졌다고 안 파시나요?
네. 커피가 다 떨어졌어요.
우리 여기 말고 일단 다른 좋은 데로 갈까요?
혹시 아시는 데 있어요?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혹시 짜장면 좋아하시나?
아, 네. 아, 짜, 아, 저 짜장면 괜찮아요. 네네.
그럼 짜장면집 갈까요?
그, 죄송한데, 누가 첫 만남에 짜장면을 처먹죠?
아,
예. 아, 진짜. 아니, 그, 커, 카페에서 커피가 떨어졌단 말이죠. 처음 들어가지고 지금.
저도요.
아니, 저, 저, 당황했는데, 아니, 그, 아.
이제 카페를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아, 카페를 가본 적이 없구나.
네.
상태가 심각한데, 고민은 내가 볼 때 타코씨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말투 어떻게 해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다 좋은데.
아니, 말투는 왜 정갑잖아요. 안녕하세요.
어, 말투 별로예요?
그 정말 그 귀여우신데, 어우, 제가 제 스타일은 아니시네요.
그, 알겠습니다.
이런.
타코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 시어티 형님 이런 식으로 시도하면 이제 고민 해결될 것 같네.
후.
모도로님이 이제 말 거는 입장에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말 먼저 밖에 나가서 거는 입장으로 그러면은 남성분 한 번만 딱 더 받아볼게요.
네. 제, 제가 말을 건다고요?
예예, 그, 보, 그 다른 남성분이 시어티 형님한테 말을 걸어 준 적이 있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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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없죠. 자, 그러면 먼저 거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팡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 사는 몇 살이십니까?
저는 시흥 사는 스물세 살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차도남 컨셉으로 나오셔야 되거든요.
오, 네네네.
무슨 느낌인지 알죠? 처음 보는 여성분이 말 걸었는 그런 느낌이야.
어, 어, 어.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번호 좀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제 번호요? 찍어드릴게요.
아, 네, 폰 드릴게요. <laughs> 저 못할 것 같아요.
아니, 잘해보세요.
아니 그니까
아니, 아, 제가 낯가림이 심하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저한테 맞춰야죠.
아니 보통 버스장에서 말 거는 그 사람이 왜 그쪽한테 맞춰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팡미님도 너무 순순히 주는 거 아니에요? 말이 안 되잖아. 확실하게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
그냥 딱 보자마자 그냥 완벽하게 마음에 들어서 그냥 준 거예요. 그냥?
아니요?
나가, 나가.
번호를 찍을 때 다른 번호를 찍진 않았나요?
아, 걸렸다.
야, 나가!
아, 아, 걸려버렸다.
네.
이 정도면 충분히 이제 흑막을 벗겨냈어요. 고민 해결했어요, 진짜로.
이제 결론이 난 것 같네요. 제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예, 결론은 예? 그러면 뭐 일단 여기 고민은 해결한 걸로 알겠습니다.
아하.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민을 이렇게 계속 순차적으로 해결하다 보니까 나도 좀 나름대로 뿌듯하네 그냥. 어, 어 고민이 이제 좀 많네. 어, 타코씨의 고민 한번 해볼까요? 타코씨? 예, 타코씨 고민 한번 받아볼게요. 아, 예, 타코씨 그 고민이 뭔가요?
제가 차였어요.
아, 차였다고요? 아, 누구한테 차였어요?
아까 그 시어티님, 아,
아, 혹시 첫사랑이었나요?
제 첫사랑이 이렇게, 아.